물을 끓이겠습니다. 여기에 당면, 아, 당면은 원래 엄청 많이 들어가나 봐요. 스프, 액체 스프, 가루 스프. 물 안 넣어도 되는, 어머, 이거 내용물이 장난 아닐 것 같아. 두부. 이건 다 넣으면 저기 안 되겠다. 이게 장난 아닐 것 같은데. 와, 오리 선지. 어, 제대로다. 요런 게 들어있었습니다. 물을 얼마큼 넣어야 되는지. 이게 다, 다 집어넣어 그냥. 저는 요거 끓여왔는데 요렇습니다. 비슷해요, 얼추. 이게 파우치에 그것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불을 안 켜고 해가지고 망쳤습니다. 간도 있고 다 들어가 있네요.
비주얼은 비슷하죠? 이거 내가 가격을 함께 사서, 사서 따룬파마트에서 가격을 잘 모르겠네. 저는 요거 잘 먹겠습니다. 요거 맛만 봐야 되겠다. 음, 이것도 맛있긴 맛있는데, 음, 거기가 더 비슷해. 어, 이거 굉장히 짜네. 내 국물 너무 조금 했나? 뭐, 얼추 비슷한 맛이긴 해요. 맛있네요. 전 잘 먹겠습니다. 다는 먹지 못하고 당면이 너무 많아. 그래서 맛있어서 켰습니다. 다시. 고수 없어서 비슷한 깻잎 넣습니다. 짜가지고.